안녕하세요 여러분, 류입니다. 오늘은 발음 연습 두 번째 시간이에요. 저번에, 저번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뭐였죠? 예, 발음을 하려면 랩하듯이 하라. 왜냐? 바람 소리를 억제하기 위해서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 뭘 해야 되느냐? 바람 소리를 억제하는 것이 한국어 많이 가지고 있는 발성 방법을 억제시키는 방법이라면, 이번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한국어에는 없는 발성 방법인 성대 울림 소리를 어떻게 낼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내는 방식을 어떤 식으로 습득할 것인지, 그것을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은 먼저 발음의 차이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들이 딱 들었을 때 어떤 발음이 가장 유성성이 강한 발음인지 한번 들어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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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들었을 때 어떤 발음이 가장 유성성이 강했나요? 또 한번 해볼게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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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요 네 단계를 딱 들었을 때 여러분들이 크게 차이는 없지만은 뭔가 좀 음색이 다르다라고 하는 걸 느꼈을 거예요. 특히 첫 번째, 두 번째 음색 차이는 약간 미묘하지만 다르다고 느꼈을 거고, 첫 번째랑 네 번째 차이는 얘 왜 이렇게 오버액션 하듯이 하지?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음색의 차이가 많이 다른 것을 느꼈을 거예요. 못 느꼈으면은 어... <laughs> 제 발음이 안 좋은 거겠죠? 아무튼 그렇게 이 네 가지 단계를 딱 보셨을 때 음색의 차이를 느꼈을 건데, 일본어와 한국어의 발음 차이는 첫 번째와 두 번째 단계의 차이예요. 세 번째와 네 번째 단계는 왜 있느냐? 첫 번째, 두 번째 단계를 바로 시작하자마자 여러분들이 딱 캐치를 하기는 힘들어요, 사실. 본인의 발음상에서. 왜냐하면은 나한테 없던 체계야. 내가 성대를 진동시키는 발음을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은. 한국어에 없으니까. 어, 뭐 발음 뭐지? 발음상에서 이렇게 중간에 나타나긴 하는데 내가 의식적으로 발음을 할 수 있도록 한국어가 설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의식적으로 얘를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를 보여줬듯이 처음에는 사 단계까지 먼저 연습을 하는 거예요. 가장 유성성이 강하면서 오버액션으로 보이고 좀 느끼하지만은, 하지만은 가장 유성성이 강하고 가장 진동음이 강하고 여러분들의 입과 이 성대를 통해서, 그리고 또 성대를 움직이게 하기 위한 근육의 움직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느껴야 된다는 거예요. 먼저 이거를 먼저 느끼게 하기 위한 연습이 몇 가지가 필요한데, 그 중에 제가 크게 두 가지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게요. 두 가지 연습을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뭐지 잊지 마셔야 할 게 있어요. 잊지 마셔야 할 거 뭐냐? 저번 수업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첫 번째, 바람 소리를 내지 않도록 의식할 것. 바람 소리를 내게 되면요, 유성음이 잘 안 나와요. 어, 유성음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최대한 바람 소리를 내지 않고 발음을 하도록 연습을 하실 것이고, 두 번째는 나의 의식을 구강구조가 있으면 이렇게 입을 턱을 이렇게 반으로 쪼개서 이 뒤쪽에 있는 이 뒤쪽 부분에 내 의식을 놓고 발음을 연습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전체 의식을 놓고 발음을 연습하셔도 성대 진동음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잘 익히기도 힘들 뿐더러 사실상 성대 진동음은 이 앞쪽에 있는 거랑은 별로 상관이 없는 그런 발성 방법이기 때문에 이 뒤쪽을 최대한 느끼도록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그 성대 진동음이 도대체 뭔데? 라고 물을 건데, 성대 진동음이 관련 있는 것은 탁음이 붙어있는 발음들은 모두 성대 진동음입니다. 탁음이 붙어있는 발음들을 할 때는 한국어의 자음을 발음하듯이 발음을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연습 방법을 통해서 유성음이라고 하는 이 성대를 진동시킬 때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가, 어떤 식으로 내 근육이 움직이고 어떤 느낌이 들면서 발음을 해야 되는가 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캐치를 하고 있어야 돼요. 첫 번째, 첫 번째 방법은 유성음이 나오기 쉽도록 환경을 조성해서 발음하자는 거예요. 이 유성음이 나오기 쉬운 환경이라고 하는 게 뭔가 하면은 내가 발음하고자 하는 자음 바로 앞에 유성음을 놔두고 발음을 해보자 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앞에 있는 유성음, 즉 성대 진동이 그대로 자음으로 이어져 가지고 유성음으로서 발음을 하게 만들어줘요. 그때 유효한 이제 한국어 발음에 뭐가 있는가 하면은 모음 으자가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그거를 반쯤 발음한 다음에 자음을 발음한다는, 연속해서 발음한다는 느낌으로 하거나 혹은 응자를 앞에 놔두고 그 뒤에 있는 자음을 발음을 하는 거예요. 요게 제가 제일 처음에 들려줬던 네 번째 단계 중에서, 네 가지 단계 중에서 세 번째 단계와 네 번째 단계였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발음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가가 으가 으가 으가가 되고 가가 응가 응가 응가가 돼요. 응가 응가처럼 발음을 해버리면은 어 여러분들 느낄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이 뒤쪽으로 의식하시면서 바람소리 없이 발음을 하시면은 요 밑에 부분이 진동이 느껴지실 거예요. 응가 응가 라는 식으로 요 밑에 부분이 진동이 느껴지실 건, 겁니다. 그게 바로 유성음을 발음할 때의 진동이에요. 근데 문제가 뭔가 하면은 응자는 사실 비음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응가를 발음하실 때 입 천장이 진동을 한다고 느끼시면은 그거는 유성음이 아니라 비음의 가가 돼요. 요렇게 발음하시면은 이제 굉장히 옛날 할아버지들 발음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발음하시는 거는 좀 안 좋으니까 응가 응가를 몇 번 해보시고 으가 으가를 몇 번 해보시면서 어, 요 두 가지의 공통적인 떨림이 느껴지는 부분이 이렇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 부분이 바로 여러분들이 유성음을 발음할 때 어, 뭐지? 조절하셔야 되는 근육 부분이면서 떨려야 되는 부분이에요. 요게 바로 첫 번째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 첫 번째 방식을 연습을 하셔가지고 으가 으가가 아마 응가 응가 라는 식으로 발음이 좀 쭉 되시면은 그때부터는 으를 없앤 다음에 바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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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시면서 이제 점점 가, 가, 가 짧게 짧게 발음해도 유성음이 딱 들어가도록 여러분이 연습을 하시면 이제 완벽하게 유성음 체계를 습득하신 게 되는 거죠. 두 번째 방법은 어, 자음을 영어 알파벳으로 딱 써놓고 그거를 길게 늘려서 발음한다고 생각하면서 발음을 연습하는 방식이에요. 요거는 진동 포인트를 뒤로 좀 이동시키는 느낌을 통해서 익히실 건데, 예를 들어서 알파벳 Z를 제가 길게 늘려 뭐지 앞으로 빼서 발음을 해볼게요.
즈라는 식으로 발음을 쭉 빼시면은 진동이 느껴지죠. 지금 진동이 느껴지는데 처음에 여러분이 쭉 늘려서 발음을 하시면은 내 소리를 앞으로 쭉 내뽑으려고 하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 앞쪽 부분의 진동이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앞쪽 부분에 뭐지 단단한 천장이라던가 이빨 부분에서 진동이 막 느껴지실 건데 얘를 약간 의식해가지고 목소리 톤을 낮춘다는 느낌으로 좀 느끼하게 발음한다는 느낌으로 힘을 빼면서 이 부분에 진동이 느껴지도록 진동을 뒤로 한번 쭉 뒤로 밀어보세요. 즈, 즈에서 즈로 즈로 진동 포인트를 뒤로 탁 바꾼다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Z음을 쭉 발음해보세요. 요렇게 발음을 하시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딱 느끼실 거예요. 아, 이 앞에 있던 진동음을 여기 근육을 조금만 이용하면은 바로 뒤로 놓을 수 있고 그 진동음을 이 근육을 얼마나 컨트롤하는가에 따라 가지고 진동의 폭이 달라진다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 느낄 때가 올 거예요. 그럼 이제 그 진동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유성음을 발음하면은 이제 완벽한 유성음 체계가 되는 거죠. 이때도 마찬가지로 너무 강한 진동을 처음에는 주려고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딱 포인트를 잡으려고 이 정도 강하게 해야지만이 상대방에게 진동이 느껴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자, 자, 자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나쁜 건 아니거든요. 요거를 먼저 발음해가지고 대부분의 탁음이 붙어있는 발음들이 진동이 딱 느껴질 정도로 발음이 딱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점점 점점 이걸 라이트하게 내 일상생활에도 쓸 수 있는 라이트한 버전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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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낮춰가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은 이 포인트를 한번 딱 잡기 시작하면은 아실 거예요. 그냥 유성음을 발음할 때랑 그대로 무성음, 그러니까 성대를 진동시키면서 탁음이 붙어있는 발음을 할 때랑 성대를 진동시키지 않고 탁음이 없는 발음을 할 때는 이 부분의 컨트롤이 완전히 다르다는 걸 의식하기 때문에 조금만 컨트롤 해줘도 여러분들이 바로 진동음을 낼 수 있게 되세요. 자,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유성음까지 마스터하게 되는 거죠. 유성음을 마스터한다는 말은 즉 한국인이 제대로 발음하지 못하는 대표적인 음 중에 하나인 자교랑 자교의 차이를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본인 스스로도 발음하면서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정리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이 유성음을 발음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바람 소리를 내지 않아야 되고, 두 번째, 입의 뒤편에 구조물들을 이용해가지고 소리를 낸다는 생각으로 한번 어, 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연습 방법은 앞에 응자를 붙어서 발음을 하는 겁니다. 의자를 붙, 응자와 의자를 붙여서 발음을 연습해보는 것이고, 두 번째 방법은 알파벳으로 자음만 딱 써가지고 Z랑 D랑 어, 알파벳 G를 딱 붙여가지고 발음을 쭉 내뱉으면서 조금씩 연습을 통해서 이 진동 포인트를 뒤쪽으로 이동시키는 그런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여러분들은 이제 유성음까지 완벽하게 마스터하게 되는 것이죠. 요 두 가지 포인트만 마스터하셔도 여러분들 진짜 일본어 했을 때 아, 이 사람 되게 발음 좋다라는 느낌을 들을 수 있도록 발음하실 수가 있어요. 네, 영상 봐주신 분들 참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은 참 좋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제 이메일 주소를 적어놨으니까 혹시 상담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메일 주소로 직접 메일을 해주셔도 감사하고요. 댓글은 저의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